제가 직접 겪었던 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찍었었던 피카부스트, 당근에 한번 팔아볼까 해서 중고나라와 당근에 한번 올렸습니다. 실제적인 쿠팡에서의 판매가는 약 61만 9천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이 피카부스트 제품을 42만원에 먼저 중고나라와 당근에 올렸습니다. 그러자 한번 저에게 사기를 치려고 <laughs> 문자가 왔습니다. 피카부스트 내일 당장 받을 수 있나요? 뭐 택배로 받으시는데 무게는 좀 나갈 겁니다. 했더니, 아 그래요? 그러면 택배로 바로 부탁드릴게요. 그런데 우리 GS쇼핑에 포인트가 있어서 그 포인트로 결제가 가능할까요? 라는 문자가 등록하자마자, 중고나라에 등록하자마자 저한테도 왔어요. 제가 올려놨는데 갑자기 당근 메시지로 저한테 왔어요. 43만 올렸는데 35만원의 쿨거래. 누가 네, 쿨거래 안 해요. 가세요. 라고 제가 또 보냈고요. 한 분이 또 와서 내가 구매하고 싶은데 설치 및 설명, 구동 확인, 테스트 다 해줄 수 있냐라고 왔어요. 제가 그걸 봤을 때는 아, 이분이 연세가 좀 있으신가 보다 라고 해서 제가 보고 <laughs> 답을 하기 싫었어요. 이제 세 번째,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그분이 연락이 왔습니다. <laughs> 연락이 와가지고 제품 구매할 수 있겠냐, 언제 괜찮냐, 아 그래서 뭐 몇 시 몇 시 어디 괜찮습니다. 아 그럼 자기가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드디어 저에게 당근 메시지를 보낸 그분이 왔습니다. 저는 그 제품을 들고 아파트를 내려갔습니다. 한 100만 원 정도 하는 그런 MTB가 세워져 있고 등산복을 입고 모자를 쓴 약 50대 중반에서 50대 후반 정도 돼 보이는 어떤 아저씨가 한 분 서 있었어요. 아 그래서 그 아저씨가 처음 하는 말이 저는 기억이 나요. 뭐라고 했냐?
당근?
저는 아, 예, 당근 맞으시죠?
제품 봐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을 펼쳐줬어요. 케이스를 이렇게 열었어요. 이제 제품을 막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몇 와트짜리예요?
그 185와트짜리입니다.
아, 그럼 이거 뭐 100km 가나?
100km요? 100km 왜요?
한번 자전거 타면 내 많이 가면 100km도 가거든. 내가 자전거 좀 타는데, 내가 좀 자전거 탈 때 한 100km를 가는데, 아, 우리 팀원들이 너무 잘 타가지고 내가 그래서 이거 살라고 그런 거거든. 아, 100km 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100km 하는 거 쉽지 않죠. 여기까지는 그런다고 했습니다. 아, 이 질문도 했어요.
왜 이거 한 번 타고 이거 팔아요?
아, 제가 이제 리뷰를 하고 쓸 일이 없어가지고 팔려고 올려놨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그 아저씨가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리뷰? 아니, 뭐, 아저씨 뭔데 리뷰를 해요? 확! 씨! 니 뭔데? 니 뭐 되나?
약간 그런 <laughs> 어떻게 말을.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예. 뭐 그냥 뭐 제가 이렇게 받을 일이 있어갖고 받아갖고 써보고 그 사용 후기 뭐 하고 그래서 이제 팔려고 제가 놔둔 거예요. 뭐 그러더니 이제 위아래로 이제 저를 살펴보는 겁니다. 이렇게.
뭐 리뷰?
그럼 제품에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한번 썼고 그 뒤로 제품이 문제없고 제품에 하자가 있으면 제가 그거를 다시 반품을 받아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아저씨가 이제 제품을 들어봅니다. 피카부스를 들어보더니
생각보다 무겁네? 이거 이렇게 무겁지?
아니 그거는 원래 무게가 적혀져 있고 생각보다 무거워서 전 로드에 안 맞아서 파는 겁니다.
아, 이거 내 자전거에 달아도 되려나?
원형 10호니까 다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진짜 이제 핀트 나가는 어떻게 보면 첫 번째가 나옵니다.
내 자전거 100만원 정도 하는데 이거 달아가지고 여기 자전거 문제 생기면 어떡해요? 비싼 자전거거든.
아이고, 좋은 자전거 타시네요. 비싼 자전거 타시네요.
아, 이거 뭐 이거 한 100만원 하는데 요거 막 달아갖고 내가 그때 아까 말한 한 100km 내가 막 타고 막 팀원들 좀 따라가고 하려고 사는 겁니다.
100만원 자전거. 네네, 알겠습니다. 제품에 관련된 얘기와 자기의 자랑하고 싶은 얘기를 한 10분 15분 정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내가 날씨도 더웠고 습도도 높고 저도 이제 속에서 이제 열불이 막 이렇게 막 화가 좀 나고 있었어. 살 거면 사고 말라 말지 이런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듣다 듣다 안 돼서 제가 그분한테 이제 사실 거예요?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당근에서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도 겪어보았을 만한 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등산복에 모자를 쓰고 온 100만원짜리 자전거로 가끔씩 100km를 탄다고 얘기했던 그 50대 중반 아저씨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요즘 이거 가격 많이 떨어진 거 알고 계시죠? 요즘 막 가격 뚝뚝 떨어지던데.
아, 뭐 가격 떨어진 저는 모르겠고요. 그래서 사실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얼마 생각하는데?
제가 43만 원에 올렸으니까 뭐 한 40만 원에 가져가세요.
40만원? 가격 많이 떨어지가 나는 35만원 생각하고 왔는데 나는 요즘 가격 많이 떨어지는데.
내 건데. <laughs> 거기서 진짜 한 소리 진짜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아저씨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니 아저씨, 네고를 하고 싶으면 만나기 전에 네고를 먼저 얘기를 하던가. 지금 와가지고 10분에서 15분 자기 얘기하고 나하고 제품 다 확인하고 와서 지금 와가지고 지금 나한테 43만 원인 거 35만 원에 달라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그 아저씨는
아니, 가격 많이 떨어졌다니까. 35만원이 적당한 가격이라고. 35만원이 적당한 것 같아.
뭐 35만 원에 줘도 되는데 너 그 사람의 그 태도, 그 100만 원짜리 자전거라고 자랑하는 그 표정, 그리고 당연히 내가 35만 원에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자기만의 그 멘탈. 그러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가세요. 이제 35만 원에 안 파니까 가세요.
그 아저씨가 이제 얘기합니다.
아이, 젊은 놈이! 가세요?
나 별로 젊지 않아. 안 젊으니까 아저씨 가시라고요. 안 젊어요, 저 별로.
니 몇 살인데? 니 몇 살인데?
여러분은 당근하면서 이런 일을 겪으신 적이 없나요? 그 다음날 가격을 40만 원에서 그냥 올려놨어요. 다른 한 분이 또 연락이 왔어요. 가져가겠다, 그 가격에. 아, 그래요? 그럼 한 번만 더 해보자 라고 제가 내려갔습니다. 그렇게 제가 들고, 그러니까 남자분 여자분이 오셨어요. 차로. 제품을 딱 열어서 제품만 딱 확인하더니 이거 언락을 해야 됩니다. 어플에서. 언플러스 시켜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플 제가 끊어드리고 바로 계좌이체를 하려고 계좌 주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40만 원 이체하려고 딱 이렇게 계좌를 주세요 딱 하는데 여자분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이거 진짜 리얼입니다, 여러분.
어? 드론라이더 아니에요? 어, 드론라이더.
진짜 이거 리얼입니다. 이거 나중에 이거 당사자분 오시면 댓글 다셔도 됩니다. 당근에서 만나니까 엄청 어색하더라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가워요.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그 남자분에게, 아, 그러면 35만 원만 입금하세요. 남자분이 35만 원이요? 너무 싸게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습니다. 35만 원만 입금해 주세요 라고 해서 35만 원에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35만 원에 그걸 사가신 분은 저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걸까요? 그 전날에 왔던 진상 등산복 입은 50대 아저씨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걸까요?